자, 삼각형 ABC에서 2학년 2학기 내신 교재 모의고사 4회 2학년 2학기 기말 대비입니다. 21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ABC에서 삼각형 여기가 2와 1이고 그 다음에 각의 비율도 자, 여기하고 여기를 봤을 때 얘 두 배가 얘가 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자, 여기를 B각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2B각이 되겠네요. 그죠? 예, 여기는 2B각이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각의 이등분선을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여기가 각이 B고 B니까 여기다가 보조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선을 그리면 자, 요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각의 이등분선을 이렇게 잡습니다. 각의 이등분선을 잡았다고 한다면 자, 이쪽 각은 얼마예요? B가 되고 자, 이쪽 각이 B가 되죠. 그러면 양쪽 각이 B가 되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그리고 요 각은 얼마예요? 자, AB 이렇게 되면 삼각형 요걸 D라고 한다면 삼각형 DAB의 외각이 될 테니까 얘가 2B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CAD하고 전체 삼각형 CAB하고 평이 되겠죠. 왜? 아니, 닮음이 되겠죠. 왜냐하면 얘가 공통각 C라고 하면 AA 닮음이 될 테니까요. 자, 그래서 그걸 쓴다면 자, C, A, D라고 이렇게 쓰고 자, 닮음 이렇게 해놓고 자, C 공통각 그리고 A에 해당하는 거는 뭡니까? B니까 하나짜리죠. 그래서 하나짜리 여기 B가 될 테고 자, D가 되는 건 두 개짜리니까 두 개짜리인 여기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 AA 닮음이다 이렇게 써놓고 길이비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여기 작은 삼각형에 이렇게 돼 있으면 자, 그러면 일단 여기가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를 이 전체를 우리가 알파라고 한번 해봅시다. 알파 그리고 여기를 베타 길이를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길이비를 이제 쓴다 그런다면 자, 여기는 2가 되겠네. 2대 자, 요 작은 삼각형 CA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CB죠? 여기는 알파. 자, 그 다음에 요 AD에 해당하는 거. 자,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역시도 베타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베타. 네, 이거에 해당하는 거 얼마예요? 4죠. 4. 자, 그리고 또 하나 식을 쓴다면 자, 여기 이번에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이거에 해당하는 거 공통각 2B죠. 그럼 공통각 2B니까 얘는 2 그 다음에 여기에 베타에 해당하는 것은 다시 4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가 1번이고 얘를 2번이라고 한다면, 자, 1번을 통해서 우리는 뭐야? 알파 베타는 8이라는 걸 알 수 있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2번을 통해서 뭘 알 수 있어요? 자, 2베타는 4알파 마이너스 4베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럼 넘어가면 자, 3, 6 베타는 4알파. 자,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3 베타는 2알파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래서 베타는 표현하면 3분의 2 알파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알파 곱하기 3분의 2 알파는 얼마가 돼요? 8이죠. 그럼 이렇게 했으면 얘가 4니까 알파의 제곱은 얼마야? 알파의 제곱은 12 이렇게 되겠네요. 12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지금 뭘 구하래? 알파의 제곱을 구하래 그랬죠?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으로 우리가 한번 구해봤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다른 방법 선생님이 하나 생각해 본 방법이 있었는데 저번에 한번 올렸었죠? 그것도 한번 질문이 들어왔어요. 선생님이 자, 얘를 똑같이 만약에 이 옆에다가 데칼코마니로 자, 이렇게 그린다면 더 연결시켜주고, 자, 이렇게 그린다면, 자, 이렇게 그린다면, 자, 여기가 A'이 된다면 얘하고 얘하고 자, 이등변 삼각형으로 합동이 되더라. 그런 식으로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얘가 2B고 얘하고 얘하고 합동이 되고 얘도 2B니까 정삼각형이 돼서 결국 정삼각형의 반반이니까 얘가 90도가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왜 이게 일직선이냐 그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왜 이게 일직선이냐. 그래서 제가 일단은 뭐 회전이나 대칭 이동으로 설명하면 좋을 텐데 아직은 그 방법을 좀 못 찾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아직 중등학생들은 공부를 안 했겠지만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방식으로 왜 90도가 되는지를 설명한 다음에 그대로 복제한 옆에 있는 삼각형이 붙어 있으면 그게 정삼각형이 된다는 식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거를 먼저 알려면요. 몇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사인 법칙을 알고 있어야 돼. 자, 사인 법칙에 사인 B에 해당하는 것이 요 B각이라면 2R이랑 같다. 그죠? 요게 사인 법칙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세배각 공식이죠. 사인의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그래서 사인의 자, 3세타를 이렇게 다 쓴다 그런다면 어떻게 돼? 3의 사인 theta 마이너스 4의 사인 theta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세배각 공식 일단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요 일단은 뭐에서 보냐면은 자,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지만 원래 삼각형은 자, 원래 삼각형은 얘죠. 예. 자, 얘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자, 첫 번째. 일단은 사인 법칙을 이용한다고 하면은 여기 2하고 얘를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럼 2분의 자, 사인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얘는 자, 여기가 4가 나왔으니까 여기 사인 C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사인 C 분의 얘는 4가 되겠네요. 그죠? 4. 자, 이렇게 썼다면 자, 사인 C는 뭐냐면 얘 3개를 더하면 3B잖아요. 그러니까 사인 180 마이너스 3B죠. 결국 얘는 4가 될 테고 얘가 파이가 될 테니까 사인 파이 마이너스 3B가 되겠네요. 그럼 얘는 2, 4분면의 각이 될 테니까 양수가 되면서 얘는 뭐랑 같아? 사인 B하고 같겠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표현이 되겠다. 되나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똑같으니까 얘가 1수. 자, 얘에서 캔슬 아웃 시키시면 얘가 2고 얘가 2가 되겠죠. 그러면 2 사인 B는 사인 B 얘랑 같아지나요? 이렇게? 2 사인 B 사인 여기 3이 빠졌네. 선생님이 3이 빠졌네. 3 이렇게 빠졌죠. 그러면 얘도 뭐야? 3이 빠졌네. 되죠. 자, 그럼 얘가 요거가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셔야겠죠? 그래서 마저 쓴다면, 자, 얘를 보면 사인 세제곱 3 곱하기 그냥 b면 세제곱이 아니라, 자, 그러면 얘는 얼마냐? 지금 2죠. 얘를 쓰면 얘가 3 사인의 4, 얘 b가 될 테고, 자, 안 되네. 자, b. 그 다음에 사인 세제곱 b. 요게 뭐야? 2 사인 b하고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결국에 뭐야? 사인 세제곱 b의 4는 사인 b가 될 텐데, 지금 얘가 사인 b는 일단 기본적으로 각이 있으니까 사인 0이 아니죠? 그래서 사인 b는 0이 아니기 때문에 양쪽으로 사인 b로 나눠준다 그러면 사인 제곱 b는 1이 될 테고, 자, 사인 b는 b의 제곱은 어떻게 돼? 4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얘는 지금 자, 90도보다 작은 각이고 또 그래서 얘는 얼마가 돼? 양수니까 2분의 1이 되겠네. 자, 사인 b가 2분의 1인 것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30도. 네, 30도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B가 30도니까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면 네, 여기가 당연히 90도가 돼서 얘를 이렇게 복제해도 일직선이 된다는 거 설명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게 어차피 직각삼각형이 됐으니까 얘 어떻게 구해? 14의 제곱에서 2의 제곱을 뺀 12 이렇게 구하셔도 아까 구했던 방법이랑 같이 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들 중에서 이 대칭 이동을 해가지고 이게 일직선이 되는 방향을 혹시 방법을 알고 있었다, 아니면 회전이동이나 뭐 이런 것들 통해서 알 수 있었다 그러면 한번 수업 시간에 한번 얘기해 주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